안녕하세요. 이제 그만 주세요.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아, 맞아, 맞아. 급하게 시키는 사람들이.
안녕하세요.
그러니까 전화를 주세요. 네, 설교 좀 잘하.
하나님 독생자 예수 날 위하여 오시었네.
오시었네.
내 모든 죄, 내 모든 죄 다 사하시고
다 사하시고 죽음에서 부활하신 나의 구세주.
죽음에서 안녕.
안녕. 살아계신 주 나의 참된 소망 걱정 근심 전혀 없네. 사랑의 주의 갈 인도하네. 내 모든 삶 예수만 하네.
그러니까.
오늘은 칠십일 세 작은 누나 김혜자 권사의 생일입니다. 생신 축하합니다. 할렐루야. 생신 축하합니다. 사랑하는 작은 누님 생신 축하합니다. 할렐루야. 어휴, 기운이 남아 넘쳐요. <laughs> 아이고.